비상계엄 당시 국회에 실탄 개봉 지시가 내려진 것은 군이 무력 사용을 준비하고 있었다는 것을 의미하며 이는 정치적 불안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. 이러한 행동은 이미 대통령 탄핵 요구와 비판을 불러일으켰습니다. 이는 민주적 규범의 침해로서 국회나 민간인에 대한 군사력 사용은 민주적 원칙의 위협이 될 수 있습니다. 이는 정부가 민주적 규범과 법치를 준수하는지에 대한 의문을 제기합니다. 이러한 행동은 정부와 군에 대한 공공신뢰를 약화시킬 수 있습니다. 군이 정치적 탄압 도구로 인식될 경우 광범위한 불만과 시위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국제사회는 이러한 행동을 면밀히 주시합니다. 군사력 남용이 의심될 경우 민주적 통치를 중요시하는 국가들과의 관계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이러한 문제는 실탄 사용 승인으로 인해 법적 도전과 헌법적 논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이는 사법 검토를 촉발하고 군사 행동에 대한 엄격한 감시 요구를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. 국가 안보와 민주적 가치를 유지하는 데 있어 균형 잡힌 접근이 필요함을 강조합니다. 이 상황은 투명하고 책임 있는 거버넌스를 통해 대중의 신뢰와 안정을 보장할 필요성을 보여줍니다. 속속히 드러나는 위헌 위법성의 결과를 윤 대통령은 물론 국민의힘은 어떻게 책임을 다할 것인지 온 국민은 쳐다보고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.